오늘은 유아 아동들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이런 너음 목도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그리고 코바늘로 뜰 건데 아무래도 대바늘도 손이 빠르신 분들은 진도가 빨리 나가겠지만 코바늘 익숙하신 분들은 코바늘로 하시면 좀 더 빨리 뜰 수 있어요. 제가 이거 뜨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여유있게 딴짓하면서. 그리고 유아들 거라서 사이즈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금방금방 뜨고요. 이게 한 5살, 6살부터 한 초등학교 체격 작으면은 한 9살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길이감이 살짝씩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1살부터 한 4살, 5살까지 착용 가능한 이런 유아 너음을 이거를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길이감 이거 비교를 해보면 물론 이 실이 두꺼워서 좀 더 커 보일 수도 있는데 길이감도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렇게 보시면 대략 이렇게 맞췄을 때 이 정도 이만큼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제 유아 아동들 체격에 따라서 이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초등학생, 큰 아이들도 물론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실 굵기에 따라서 이거 코 잡는 것도 틀리니까 잡아보시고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울팡실 저는 사용을 하는데 실이 하나 뜨고도 정말 많이 남아요. 이거 하나에 한 3개는 나올 것 같아요. 3, 4개는. 유아 애기들, 작은 애기들 거 뜬다 치면. 자, 저는 울팡이라는 실, 넉넉한 실 한 볼. 이 한 볼이면 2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코바늘 8호 사용할 겁니다.
우선 코바늘 왕초보자분들 코 잡는 법 따로 영상이 올려져 있지만 혹시나 한번 코 잡는 법 이렇게 잡아서 고리 안에 넣고 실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거는 고리 매듭이고요. 원하는 길이의 사슬 저는 8개를 뜨고 시작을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떴고요. 자, 첫 단 시작하기 전에 기둥코 하나 더 떠주시고 여기 기둥코 바로 아래 중간에 찔러서 실을 끌어당겨서 두 개의 매듭 안에 고리 안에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짧은뜨기 반복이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두 개의 고리에 같이. 자, 세 번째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중간에 찔러서 같이 빼고 중간에 찔러서 같이 여섯, 일곱, 마지막 8개. 자, 2단 시작하기 전에 기둥코 사슬 하나 더 떠주시고요. 이대로 이렇게 뒤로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첫 번째 여기 시작코, 이번에는 이게 살짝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아래로 가 있는데 이렇게 세워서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머리 따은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V자처럼. 여기 두 개를 같이 걸어서 떠줘야 돼요. 짧은뜨기. 자, 이렇게 두 개 찔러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찬가지로 사슬을 하나 뜨고요. 이렇게 돌려서 다시 첫 번째, 이 짧은뜨기 패턴이 반복이거든요. 계속 이 패턴으로 한번 이어서 떠보세요. 자, 저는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떴고요. 이거를 이렇게 반 접었을 때 여기 공간, 이 길이는 본인이 좀 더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보다 실이 조금 얇은 사람들은 한 5살 이하 유아 어린 애기들한테는 실이 얇아도 이대로 떠도 좀 작게 떠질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고, 같은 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길이는 원하는 길이만큼 조절을 해주세요. 저는 14 가까이 나오거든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폭이 6.5 정도 돼요. 실 굵기 틀린 분들 참고하세요. 폭은 6.5, 요 길이는 14 정도. 이렇게 다 뜨셨으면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마지막 코에서 조금 늘어난 것 같아서 끝에 다시 한번 떠줄게요. 뜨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 하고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서로 맞물리게 해주시고, 저는 이 코도 연결하면서 같이 떠줄 거거든요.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끝에 여기 한 가닥 실을 잡고요. 그리고 시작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끌어당겨 와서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하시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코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끝에 실을 하나 잡고 그리고 여기 실을 넣어서 끌어당겨 와서 그대로 이렇게 꼬랑지 실, 이게 거추장스러우면 나중에 코바늘로 정리를 해도 되니까 일단 이걸 빼고 다시 할게요. 이렇게 잡고, 그러니까 차례차례로 이렇게 당겨와서 이렇게 빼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빼서 그대로 구멍에 통과. 다시 이렇게 넣고 여기에 넣고 이대로 끌어당겨 와서 다시 고리 안에 통과. 이렇게 빼뜨기로 하나하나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코를 조금만 늘려줄 거거든요. 저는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떠도 되지만 저는 여기보다 살짝 한 4코 정도만 늘리고 싶거든요. 기둥코 사슬 2개, 이제 긴뜨기로 저는 이어갈 거예요. 이게 속도감이 좀 더 빨리 진도가 나가거든요. 이렇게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넣어서 3개의 고리를 한꺼번에 빼주세요. 이게 긴뜨기거든요. 첫 번째 기둥코 포함 2코가 됐고요. 자, 다시 이렇게 실을 한번 감아서 두 번째 여기 찔러서 실을 끌어와서 3개의 고리를 한꺼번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찔러서 여기 찌르는 부분은 아까 우리 빼뜨기 했던 거기 찔러도 어차피 이게 가려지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여기 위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실 넣기가 좀 빡빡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 빼뜨기 했던 그 구멍에 마찬가지로 거기에 찌르고 있어요. 둘, 셋, 현재 4코 이렇게 찔러서 다섯, 여섯. 저는 초반에 8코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4코를 늘릴 거라서 총 12코를 만들 거예요. 둘, 셋, 넷, 여기 2코 들어갔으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저는 같은 코에 같은 자리에 2개를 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coughs> 마지막 코에 저는 같은 자리에 찔러서 두 코를 <coughs> 두 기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총 12코가 됐어요, 저는. 자, 이렇게 떴으면 또 마찬가지로 기둥코 사슬 2개 이렇게 뜨고 이대로 돌려주세요. 자, 실을 감고요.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따은 모양 같아서 여기로 보일 것 같지만 이게 약간 기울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잡아주시면 여기가 코를 찔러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여기 첫 번째 여기 기둥코 바로 아래 이렇게 두 개를 마찬가지로 걸어서 한꺼번에 세 개를 빼주세요. 자, 다음 코 찔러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한꺼번에 V자 모양 두 고리를 걸어야 돼요. 이렇게 두 개씩.
전 세계 2,400만 명의 아침을 깨우고 있어요. 실리콘밸리에서 PC도 하게 되었죠.
구글플레이와 함께 해외 진출까지 했습니다. 어느새 해외에서도 사랑받는 게임이 됐네요. 한 사람 한 사람의 꿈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즐거운 플레이하세요. 구글 플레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이게 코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이렇게 세면서 하는 게 코 늘어남 방지를 좀 할 수 있거든요. 뜨다가 코가 또 늘어나면 모양이 이상해져요. 또 기둥코 사슬 이렇게 두 개 뜨고
강력한
이렇게 감아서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하나
두 개를 같이 이렇게 기둥코 포함 14코예요. 저는. 아, 12코. 제가 아까 14코라 그랬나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 12코. 둘. 이렇게 패턴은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반복이거든요. 이렇게
오레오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코수 늘어나지 않게 정한 코스대로 그대로 이어가셔야지 패턴이 모양이 삐뚤삐뚤하지 않고 이 옆 라인이 괜찮으니까 가능한 세워가면서 하시고, 그리고 주위에 아기가 있으면 목 한번 둘러서 길이감도 한번 재어보시고요. 이렇게 반복을 해서 사슬 2개 하고 돌려서 또 똑같이 이렇게 첫 번째 코, 기둥코 아래 첫 번째 코 반복을 해서 이렇게 패턴 계속 이어가시면 돼요.
몸을 다스리는 올바른 생활 LH
자, 저는 제가 원하는 길이가 어느 정도 나와서 이제 마지막 코 뜨고요. 마무리를 할 거예요. 이제 마지막 코를 뜨고 마무리 하실 때 사슬 하나 더 뜨고 실을 조금 여유있게 빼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저는 한 이 정도 길이면 한 살에서 한 3살 길이감에 따라서 5살까지도 무방할 거라고 보고요. 일단 센치를 한번 재어볼게요. 여기 넣은 부분 포함해서 전체 길이를 한번 대볼게요. 저는 대략 53cm 정도 나오네요. 53 정도 나오고, 그리고 저 8코로 시작을 해서 4코를 늘려서 12코거든요. 아까 여기 폭은 제가 7cm 정도라고 했거든요. 늘린 코는 폭이 9.5 정도가 되네요. 그러니까 실 굵기에 따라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5살보다 좀 더 크다 싶으면 여기 사슬코 처음에 잡을 때, 아니면은 이거를 좀 비슷하게 하고 싶다 싶으면 코를 좀 더 잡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를 조금 더 폭을 넓게 하고 싶으면 우리 약간 연결을 해주고 코 늘림 할 때 여기서 한 코에 두 코씩 넣으면서 코를 늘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 둘, 셋, 네 번을 넣었네요. 여기서 5번을 넣든 6번을 넣든 이렇게 하면 코수가 더 늘어나겠죠? 이렇게 코수를 더 늘리면 여기 폭이 더 넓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아동들 목도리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길이도 좀 더 길게 하시면 아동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보거든요. 그리고 여기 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돗바늘 같은데, 아니면 코바늘 썼던 코바늘로도 끼워도 줘도 되고요. 안 보이는 쪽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숨겨줄 만한 이런 틈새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옆으로도 한번 넣어주고 위로도 한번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까처럼 왔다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적당히 숨겨주세요. 이렇게 옆으로도 한번 가고 좀 더 꼼꼼하게 하고 싶으시면 위로도 한번, 또 옆으로도 한번 이렇게 지그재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 좀 더 꼼꼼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듭을 한번 코바늘 자체에서 뜨면서 이게 대바늘과 틀리게 잘 그렇게 풀리지는 않아요. <coughs> 그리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싹싹 잡아주시면 이렇게 이쁜 넣은 목도리가 됩니다. 이 겨자색도 유아들한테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라벨 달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라벨 같은 거 하나 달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가능한 애기들 거는 잘 달지 않거든요. 자주 빨아야 돼서 어른들 거는 좀 달아주면 멋스럽고요. 이렇게 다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아래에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색깔 어울리는 색깔 이렇게 대보시고 이 색깔을 하든 이 색깔을 하든 라벨도 하나 달아놔도 선물할 때는 좀 멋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자, 넣은 목도리 조절하면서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